자, 저놈 상대로 시체처리 복습갑시다.
나 끝난 거야? 엔딩 하나 본 거야? <laughs> 너걸.
What does it sound like?
너걸.
What the heck?
Good ending 본 건가요? 이거 good ending 본 거야? 나 good ending 본 거야 지금? 나 good ending normal ending? 나 본 거 맞아요? 본 거 맞아요? 나 이제 이거 엔딩 본 거 맞아요? 나 좋아해도 되는 거 맞아요? 나 좋아해도 되는 거 맞냐고? 좋아해도 되는 거 맞냐고? <laughs> 진짜로? 진짜로? 무슨 계속하기야. 죽을래? <laughs> 오늘 안 할 거야. 무서워. 오늘 무서워. 오늘은 안 할 거야. 무서워. 됐어. 무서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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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할래. 안 할래. 안 할래. 안 할래. 오늘 한 번에 안 할 거야. 무서워. 무서워. 무서워.